작년보단 당연히 좋기는 해요. 근데 그렇다고 덥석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오늘도. <laughs> 자, 오늘 2021년 우리 뱀띠 분들의 좀 운세 알아볼까 합니다.
우리 뱀띠분들 우선은 뭐 다 이미 조심하신다고 아시지만 나가는 삼재 기간입니다.
네. 음,
신축년.
네.
신축년에 나가는 삼재지만 그렇게 뭐 아주 나쁘지는 않으실 거예요. 다들.
음,
뱀띠 나가는 삼재는 조용히 나갔으면 하는데 아마 조용히 나갈 것 같아요. 근데 조금 반은 좋고 반은 안 좋아요.
오,
그러니까 확 좋다, 확 달라진다 이건 아니라도 우선 나쁜 거는 별로 없을 것 같습니다. 특히 올해는요, 내가 조상님 덕을 좀 입을 수 있는 해이기도 하고요.
네. 음,
부모님의 덕을 입을 수 있는 해이기도 해요. 내가 부모의 도움이 됐던, 여력이 안 되시면 조상의 도움이 됐던 그러한 내 산조상이든 죽은 조상이든의 도움으로 하는 일에 있어서 도움을 받으시는 분들에 한해서는 굉장히 발복할 수 있는 해예요. 삼재라 할지라도. 을사생 같은 경우에 57세인데요.
네.
우선은 지난 일, 옛 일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한 번쯤 돌아보고 점검해 가는 해. 우선은 좀 어지러운 것들을 점검해 가는 해였으면 좋겠고요. 새로운 확장 창업은 조금 많이 신중하고 서둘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확 넓히지 말란 얘기예요. 조금 움직인다고 해서 확 넓히지는 마시고 한번 조금 관망해 보세요.
음,
작년보단 당연히 좋기는 해요. 근데 그렇다고 덥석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조심하시면서 관망하시면서 올해는 단돌이 하시는 해.
네.
그리고 이제 건강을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정사생 45세고요. 이분들한테 올해 귀살이 있어요. 그러니까 조상의 도움이 좀 오실 수 있어요. 조상님의 도움을 좀 받아서 내가 노력한 것보다도 좋은 결과를 맺을 수 있는 해이기도 합니다. 또는 이제 부모님이 여력이 계시면 부모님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해이기도 하고요. 그렇게 해서 내가 하는 일에 있어서 발전이나 재물운의 상승을 가져올 수 있어요. 새로운 창업 또는 확장 이런 것들 당연히 아직은 삼재 기간이에요. 코로나도 있고요. 많이 신중하셨으면 좋겠고요. 서둘지 않고 올 하반기나 아니면 내년 정초 뭐 이렇게 계획을 잡으시는 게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근데 말이 안 되잖아. 올해 조상의 덕을 받을 거라 했잖아. 그러니까 그런 준비라든가 이런 것들이 수월하고 다른 사람들 도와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나중에 재운이 되실 거예요. 기사생 33살이시고요. 이분들은 관운이 있어요. 관운이 있어서 내가 하는 일에 있어서 동업이 될 수도 있고 협업이 될 수도 있고 사람들이 들어와요. 이분들한테도. 그래서 동업이나 협업으로 인해서 나를 발전해가고 개발해가는 그런 해다. 그래서 직장인 같은 경우에는 월급뿐만 아니라 부수입이 생길 수도 있고 가정의 주부만 하시던 분들도 뜻하지 않는 부수입거리가 생길 수가 있어요. 수입이 또 하나 생기는 거잖아. 재운에 당연히 좋은 거고요. 자녀를 보시는 분들이 올해 많지 싶어요. 예, 자녀를 보시는 분들이 많을 거고요. 그 다음에 자격증, 어떤 시험운도 나쁘지 않습니다. 신사생은 21살입니다. 삼재!
삼재, 삼재.
삼재! <laughs> 요분들은 조금 삼재를 염두에 두고 가셔야 좀 될 것 같아요.
네.
건강 조심하셔야 되고요. 이렇게 다리 같은데, 팔 같은데 이렇게 뼈가 다치는 일, 외과적인 다치는 수가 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삼재 해가지고 <laughs> 사람들과의 다툼, 부딪힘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어린 친구들이잖아요. 그럼 윗사람과의 다툼이 많이 생길 수 있습니다. 좀 내가 자중하는 게 어떨까 권하고 싶고요. 예민해요. 친구들이. 예민하고 좀 까칠합니다. 터프하기도 하고요. 그런데 성격 조금만 죽여주세요. 그리고 올해 좀 역마가 들다 보니까 알바도 많이 바뀌고 많이 많아질 것 같고요. 또 이제 친구들이랑 막 왔다 갔다 하는 일도 많아질 것 같고요. 누가 못 말리죠. 대신에 몸 다치지 않게 조심조심 다니시길 바래요.
네. 자, 오늘 우리 2011년 뱀띠 분들의 좀 운세를 알아봤고요. 삼재라 더 조심하셔야 되고요. 네. 자, 다음 시간에는 다른 띠분들 찾아뵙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